참 이런 거 하나 만들어서 파시면 안 돼요? 이거 품절돼서 안 나오던데 이거.
아 이거
이, 이거 회전의자거든요.
음 어쩌
근데 저희 구독자님들이 많이 찾아요.
어, 이거는 많이 팔렸어요.
없어요. 저 업체가 없어졌어요?
아, 업체 없어인지 아예 이걸 안 팔더라고요. 다 품절됐던데.
저
그 애들이 참 좋아해요.
그게 이제 딱 저런 거는 이제 딱 보시면 몸이 딱 이게 딱 껴 있잖아요.
응, 응, 응,
저런 걸 되게 좋아해요, 애기들은. 좀 널찍한 데 있는 거보다 저런 거를 만들려면 이제 또 초기 비용이 이제 저거는 이제 뭐 네, 금융 따에 가서
음, 음,
응.
저도 이제 만들고 싶은 건 되게 많거든요. 막
음,
음,
진짜 막 저도 이제 고양이가 있다 보니까
음,
음,
어, 이런 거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이거를 하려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요.
음.
그렇죠. 응.
예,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